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산골지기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할 부동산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 관내에 소재하는 농가주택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뒤쪽으로는 아름드리 토종 소나무가 숲을 이루고 소나무 아래에 남향으로 위치한 농가주택입니다. 본 농가주택은 과세 대장만 있는 토지로 토지의 면적은 약 삼백육십 평, 화면에서 보시는 농가주택은 과세 대장만 있는 농가주택으로 목축으로 볼 때 약 이십여 평 정도 보여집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조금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이는 이 도로가 본 농가주택에 진입하는 이 차선 도로와 물려있는 곳입니다. 본 주택은 농가주택으로서 주변에는 아무도 없는 독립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곳으로 농지에는 현재 고추와 각종 유기농 농작물이 재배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 농가주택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이 이 농가주택을 들어가는 진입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오래 시골 주택터로서 자리 잡은 곳으로 산 밑에 배산임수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익어가는 가을 속에 대추도 벌써 거의 수확할 때가 된 듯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주택을 제외한 전으로 쓰고 있는 부분입니다. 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는 옛, 옛 쓰던 그대로 쓰고 계시고 있습니다.
대추가 빨갛게 익어가는 가을의 문턱에 와 있는 듯합니다. 남향으로 일조권도 잘 확보되어 있고 조망권도 시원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 집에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 그러면 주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어르신 두 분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호박을 썰어서 잘 말리고 있는 모습이 참 정겹고 토속적인 분위기가 그대로 전달되는 주택입니다. 아쉽게도 오늘은 주택의 내부를 볼 수가 없습니다. 어르신 두 분들이 외출을 한 듯 싶습니다. 과세대상면 토지로서 주택의 면적은 목측으로 볼 때 약 이십 평에서 이십이, 삼 평 되는 것, 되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삼백육십 평으로서 귀농, 귀촌으로서도 적당한 토지라 하겠습니다. 토지의 좌우로는 울창한 소나무 숲들이 감싸져 있고 아늑한 공간으로서 좌, 좌우로는 기타 다른 주택들이 없어서 완벽한 독립적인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본토지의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접근성은 횡성읍내에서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새마을 아이씨에서 약 십여 분에 걸쳐 있습니다. 독립적인 공간을 확보한 토지로서 귀농, 귀촌 또는 전원생활, 휴양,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와 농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 소나무 숲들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멀리 보면 가을 단풍이 이제 물들기 시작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주택에서 잠시 걸어나가면 그림 같은 주천강을 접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본주택의 가격은 토지, 계획관리지역 토지면적 삼백육십 평, 과세 대장만 있는 농가주택 약 이십 평에서 이십오 평을 포함하여 매매가격은 일억 삼천이라 보시면 됩니다. 본주택이 궁금하신 분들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공삼삼 삼사사에 사천구백 번호 연락주시면 더욱 디테일하고 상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